또 10번, 11번 문제가 44%니까 11번 문제가 상당히 어려운 거죠. 이럴 때 뭐 하라고? 이럴 때 이 어려운 지문에서는 손, 손, 손 정리해야지. 정리하신 분 혹시? 정리했어? 어. 그래서 그럼 실기는 거기 맞았니? 정리해갖고? 맞은 느낌이야? 네? 어. 얼마나 효과. 바로 손 넣기의 효과. 얘들아. 해볼게. 그럼 정리는 또 어떻게 하냐? 그거 연습하는 거예요. 사실 정리해야 되는 건 알겠지만, 강조해서 알겠지만 어떻게 하는 거냐. 전에 이 두 지문 하기 전에 뒤에 있는 지문에 조금 더 힘을 줄게요. 여기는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만 정리하고 여기 뭐 그렇게 많이 틀리지 않았으니까. 자, 철학 지문이에요. 철학 지문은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사람의 생각을 읽어주는 거니까 그 생각이 지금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요약 정리해줘야 된다는 얘기했어요. 자, 후설이라고 하는 사람이 생각을 했을 때 의식의 주체에 대해서 특징, 이 사람이 생각한 의식의 주체에서 얘기하는 특징, 도움 없이 스스로 존재하는 거예요. 그것을 현존이라고 얘기를 하죠. 객체에 비해서 우월해요. 내가 우선이라는 얘기인 것 같아. 그치? 그리고 본질적이래요. 끊고 이와 같은 맥락은 나 본질로 연결되고 완전하고 절대적인 거야. 우월하다라는 표현에서. 그리고 변하지 않는 동일성을 지닌 것으로 간주된다. 그런데 잠깐 끊어주셔야 되겠지? 여기까지가 요 의식 주체라고 하는 요 개념에 대한 특징을 쭉 정리해 놓은 거고요. 근데 이런 생각은 이러한 사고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이건 이원 대립적이라고 표현을 했지. 왜? 주체와 객체를 서로 비교해갖고 대립시켜 놓으니까 주체가 더 우월할 수밖에 없어. 그리고 지배를 정당해야 하는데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약간 비판적인 내용이 들어가고 있네요. 17세기, 18세기 소유 이론과 맞물려 있다는 것은 우연이 아닌 것 같아요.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자본주의 사상에서 다른 곳을 침략하는 뭐 이런 부분들도 보일 수 있다라는 얘기가 뒤에서 이어질 것 같고, 자, 후설의 의식을 비판하는 입장에서 데리다라고 하는 이 사람은 차연이라고 하는 개념을 얘기했습니다. 전혀 모르는 단어였지? 그럼 이 차연이라는 개념은 무엇인지 뒤에서 차이와 연기의 의미를 의미합니다. 설명하기 위해 다른 단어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단어의 의미는 고정된 것이 아니라 다른 단어의 차이에 의해서 의미가 구별되고 끊임없이 연기됩니다. 연기라는 단어가 또 다른 말이겠네요. 연자가 연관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연관되게끔. 마찬가지로 주체란 자체적으로 완전하고 절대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생각이 지금 달라지죠. 그러면은 이거는 누구에 대한 생각? 앞에 있었던 후설에 대한 생각. 그러니까 이 사람의 생각이 아니야. 구분해줘야 돼. 다른 대상과의 차이에 의해서 의미가 드러나고 최종 해석은 계속 연기되는 거예요. 지연되면서.
혹은 다른 것과 연결되면서 그 의미가 계속 계속 달라진다라는 얘기겠지. 그 의미가 달라진다라는 얘기가 이 차연이라고 하는 거의 핵심 단어고, 후설과는 대립되는 게 뭐예요? 이 주체에 대한 생각이죠. 주체에 대한 생각이 서로 반대가 되는구나. 생각이 서로 차이점이 있구나. 잡아주시고. 자, 차연은 단순히 이제 차연에 대한 특징, 대립 개념이 아니라 절대적 위상 속에 은폐되어 있는 객체의 가치를 밝히는 새로운 개념이다. 은폐되어 있는 객체의 가치를 밝히는 새로운 개념이다. 무슨 말이야? 좀 어렵지? 이제 그거에 대한 설명 뒤에. 의식주착의 개념의 문제를 제기하는 이유는 형이상학적 전통 철학에서는, 그럼 이거는 누구의 생각? 데리다의 생각 아니지? 구분하셔야 돼요. 주체가 다른 것들 관계 속에서 의미가 드러나는 것을 은폐하고 고정불변의 가치를 믿었기 때문이다. 이거는 이 사람의 생각 아니에요. 차연에 대한 생각 아니에요. 그리고 그런 믿음으로 인해 전통 철학은 차이와 다양성을 있는 세계를 주체 중심으로 재편하는 합리였기 때문이다. 여기까지는 고전적인 전통 철학에 대한 얘기니까 생각이 바뀌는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항상 구분하면서 데리다의 생각은 다른 부분이었지. 이 부분이 데리다에 대한 생각이었고, 그렇죠? 차이점 보면서 그럼 데리다의 생각 아직 안 나왔네? 여기. 이러한 차연의 개념을 통해 데리다 주장하는 바는 주체란 허구야, 환상이야. 동일성을 지닌 주체는 허구야, 환상이야. 왜? 달라진다라는 얘기니까. 그러니까 이거 해체해야 돼 라고 주장하고 있네. 이게 핵심 메인 내용이네요. 그래서 절대적 진리나 주체의 부재를 확인하고 절대적인 건 없어 라고 이것을 확인하고 차이에서 구성되는 것을 동일성을 지닌 우월할 대상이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하죠. 계속 얘기하네요. 특권 부여한 거 아니야. 절대 진리 없어. 그래서 닫힌 세계에서 열린 세계로 나간다. 열린 세계, 데리다의 세계겠죠. 그래서 다원사고에 대한 다원적 사고, 다원적이라는 건 뭐지? 여러 가지가 근본이 되는 우리 다양성을 인정해주는 그 가능성을 열어주세요. 왜 우리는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거니까. 많이 들어봤지? 그런 사고들이 여기에 반영된 거예요. 자, 1번 같은 경우는 이제 중심 내용 찾기니까 정신에서 후설 인식 앞에서 나왔죠. 어디인지 나오는지 손가락을 찝을 수 있으면 그거는 있는 거예요. 사상이 갖는 의의 마지막 부분에 나왔고 개념이 생긴 문제 여기서 비판하고 있었죠. 동일성에 대한 데리다의 견해는 동일성 없어, 주체 완전하지 않아, 본질적인 거 아니야 라고 했고 4번이 없었네요. 차연에 대해서 이해한 거는요. 다른 것과의 관계 속에서 달라집니다 라는 1번의 내용으로 가셔야 되고요. 3번 보기 분석해 봅시다. 자, 이데올로기입니다. 식민주의는 이데올로기입니다. 힘이 센 나라가 자신보다 약한 나라를 약탈할 수 있어요. 그럼 이 나라가 전통적인 방식에서는 주체적인 느낌이었죠. 본질이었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이 발생해. 이렇게 침탈하는 게 정당화되기도 해. 그래서 이거는 데리나의 생각으로는 상당히 많이 비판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이러면 안 돼. 우리는 다원주의, 다양성을 인정을 해줘야 돼. 또 차이점에 의해서 객체가 은폐된 것이 드러나도록 해야 돼. 라는 얘기들을 적용해 본다면 답이 1번으로 가야 되는 거는 식민국이 스스로 열등성을 극복할 수 있어야 식민주의를 해체할 수 있겠군이라고 하는 거는 식민국은 그러니까 공격 당한 애들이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뭐라고 했더니 뭐 전쟁을 또 비교하면 우크라이나가 스스로가 극복해야 돼. 니들이 더 극복해야 돼. 열심히 노력해야 돼. 이런 얘기를 데리나가 했을까? 아니야. 데리나는 뭐라고? 차이를 인정해야 된다는 거야. 그럼 러시아 입장에서 야, 우크라이나 인정해줘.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 거잖아. 우리 현재 대비를 한다면. 스스로 열등성을 극복해야 돼. 이거는 지문에서 지문과 관계없이 보면은 상당히 그럴듯하다. 지문을 빼놓고 보면은 아, 이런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열등성 극복하면은 더 실력이 높여져서 그 사람이 식민주의를 해체할 수 있어 라는 얘기가 상당히 그럴듯하게 보여요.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에서도 3.1운동 이후에 우리 민족 실력운동, 실력, 무슨 운동? 실력 양성운동, 거기로 연결되는 사상적 배경이기도 해요. 근데 그건 아니고, 아니야, 주체가 그 객체를 인정해줘야 돼 라는 말로 가야 되니까 1번은 이렇게 설명할 수 없겠죠. 4번에서는 단어가 근데 한자어라서 헷갈릴 수도 있었겠다. 일단은 답은 3번이에요. 3번이고 이 얘기, 이 부분에서 사전적 의미 같은 경우는 요거를 그대로 한번 넣어보세요. 지문에다가 넣어보시면은 문제가 풀리는 부분일 거고요. 넘어가서
대신한다.
개진한다? 개진한다가 몇 번 있지? 니은. 이게 진이 진술하다라는 느낌이거든. 개자가 이제 시작할 때 우리 개시점이란 단어 알지? 뭔가 딱 시작할 때. 그래서 어떤 사실을 밝혀나기 위해서 문을 열어주는 거예요. 어떤 걸 열어줘요? 진술. 그 진술을 위해서. 개진한다라는 단어가 어려운 단어예요. 개시하겠습니다. 우리가 개점했습니다. 열었다라는 의미잖아. 그치? 우리 진술을 위해서 의견을 시작하기 위해서 이제 쓰기 시작했습니다. 개진하기 시작했습니다. 라는 거. 그래, 어휘도 모르는 건 있으면 바로바로 물어보세요. 그래도 내가 자랑 중에 하나가 한자 2급이 있다라는 얘기가. <laughs> 그렇다고 내가 뭐 한자를 중요시 여기냐 그런 거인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이해만 하면 되니까. 자, 여기가 이제 과학 지문인데, 지구과학 지문인데, 일단 문제 유형부터 보면 전개 방식이니까 이건 어렵진 않았을 거고, 그리고 10번은 항상 지문에서 바로 그냥 이해하면서 그림 나왔을 때는 그림 보면서 이해하면서 한번 체크 한번 해보는 것도 여기다가 필기해도 괜찮을 것 같아. 그리고 윗글을 통해 알 수 있는 내용인데 이거 추론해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추론이다 보니까 이거는 정리하시고 메모하시고 손으로 최대한 정리하는 느낌으로 해보셔야 돼요. 하냐 아냐의 차이야. 보자. 자, 1년은 4억 년 전에는 많은 400일이었대. 1년의 날수가 점점 점점 줄어들었대. 그리고 지구의 하루가 길어졌대. 지구의 하루가 길어졌다는 건 지구의 하루는 자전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자전의 속도가 빨라졌다는 걸까? 느려졌다는 걸까? 지구의 하루 길이가 길어졌다는 건 점점 점점 4억 년 전에는 지금보다 빨랐다라는 얘기지. 그러면 점점 느려진 거예요. 빠름이었던 자전의 속도가 지금은 느려짐. 이란 얘기지. 자, 그 정도는 추론 가능하실 거예요. 이건 처음부터 추론했으면은 좀 이해하기 쉬웠을 거고. 자, 그럼 지금의 하루가, 지구의 하루가 왜 길어진 걸까? 자전이 느려지기 때문이다. 바로 설명했죠. 달과 그리고 이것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달, 지금 여기 달이 나와 있네요. 달을 끌어당기는 힘, 우리 끌어당기는 힘은 뭐라고 표현을 하니? 인력. 인력이 있기 때문에 달은 태양보다 크기는 작지만 태양이 엄청 큰데 달은 엄청 조그맣잖아. 태양에 비하면. 그런데 거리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영향이 더 크다. 그러면 이거는 거리에 비례하는 거야? 반비례하는 거야? 거리가 가까워. 그럼 거리는 짧다라는 거지. 근데 영향은 오케이. 무슨 관계니? 반비례, 어? 반비례야. 반비례지. 작은데 큰 거니까. 자, 그래서 달의 인력은 지구의 표면을 부풀어 오르게 합니다. 달과 거리에 따라 작용하여 달에서 가까운 쪽 어느 쪽? 이쪽. 그리고 반대쪽은 작게 영향을 미칩니다. 작게 영향을 미친대요. 이 부분은. 결국 표면은 달의 인력과 지구 달의 원운동에 의한 원심력의 영향을 받아서 지구와 달의 원운동의 원심력의 영향을 받아서 그림처럼 양쪽이 부풀어 오르게 됩니다. 영향은 두 가지 영향이네요. 달의 인력 그리고 원심력에 의한 영향. 그래서 어디가 부풀어 오른다고요? 이렇게 양쪽이 부풀어 오릅니다. 라고 얘기를 했네요. 전혀 어려운 건 없고 하나 우리가 정리해 놓은 거 반비례 관계 하나. 그렇네. 자, 부풀어 오르면은 직선에서 벗어나 자전 방향으로 앞서게 되는데 지구와 달은 직선에서 벗어나 자전 방향으로 앞서게 되어 있는데 지구가 하루 만에 자전을 마치는 데 비해 달은 한 달 동안 공전궤도를 돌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이유가 나왔네. 달의 인력은 지구 자전 방향으로 앞서가는 부풀어 오른 변을 반대 방향으로 또 다시 당기고 또 그로 인해 자전은 방해를 또 속도가 받아서 느려집니다. 그럼 여기는 전반적으로 앞에 첫 번째 하루가 하루가 짧아지는 이유가 나왔지. 자전 속도가 느려지는 이유예요. 그 이유는 무엇이기 때문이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뭐 따로 정리는 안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어떤 영향 때문인지는 정리해볼까? 한 달 동안 공전궤도를 돌아요. 그러니까 달의 공전이 느려. 이 달의 공전은 앞에서 얘기했던 이 부분이에요. 지구와 달의 원운동에 의한 원심력. 그치? 이게 좀 천천히 일어난다는 얘기고. 그래서 달의 인력은 지구의 자전 방향으로 앞서가는 자전 방향이니까 지구 이렇게 돌잖아. 그치? 지구관 돌려보는 느낌으로 앞서가는 부풀어 오름만을 또 다시 반대 방향으로 잡아서 자전이 방해를 받습니다. 공전궤도를 도는 인력이 또 반대 방향에 영향을 미쳐갖고 속도가 느려지는 이유. 한편 아직 안 끝났어. 지구보다 작고 가벼운 달의 경우는 지구보다 더 큰 방해를 받아 자전 속도가 더 빨리 줄게 됩니다. 누가? 달이. 달이 더 큰 영향을 받는다 정도로 얘기하시면 되겠네. 자, 이렇게 지구와 달은 서로의 인력 때문에 자전 속도가 줄게 되는데 자전 속도와 관련해서 이 지구와 달 계 내에서는요. 달의 공전 궤도가 늘어난 것으로 보존됩니다. 자, 여기서 하나 나오는 법칙, 무슨 법칙? 운동량 보존의 법칙. 하나의 운동량이 줄면 다른 부분의 운동량이 증가한다는 얘기가 우리가 운동량 보존의 법칙이잖아요. 그러면 자, 자전 속도와 관련된 운동량, 자전 속도가 어떻게 된다고요? 느려지지. 그럼 이 느려지는 부분은 어디가 늘어나는 거야? 달의 공전이 늘어나는 반비례 관계네. 자, 이렇게 하여 달의 공전 궤도는 점점 늘어나고 점점 4억 년 전보다 그러면 지금이 더, 아까 4억 년 전 했잖아. 4억 년 전에는 달의 공전이 지금보다 더 궤도가 적었을 거예요. 그쵸? 지금이 더 늘어난 상황이야. 그리고 4억 년 전에는 자전 속도는 지금보다 빨랐을 거예요. 그쵸? 그 기준으로 점점 멀어집니다. 그래서 실제 자전 주기는 이렇게 100만 분의 17초로 되게 느려. 그래서 3.80km도 아니고 밀리미터래. 이거 어떻게 측정했을까? 참 신기해. 그거에 대한 이제 궁금증은 수행평가 영역이지.
자, 이처럼 지구의 자전주기가 점점 느려지기 때문에, 자, 자전주기가 느려지면 어떻게 된다고요? 달의 공전은, 궤도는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래서 하루가 25시간이 되려면 2억 년은 넘게 시간이 흘려야 돼. 내가 죽기 전에는 25시간은 안 나오겠구나. 자, 전개 방식이네요. 어떤 전개 방식으로 우리가 볼 수 있을까? 대응시켜 보면 되겠죠? 현재 상황 일어나는 원인, 어떤 원인? 자전이 점점 느려지는 원인 설명했죠? 미래의 상황, 어떤 상황? 2억 년 뒤에는 25시간이 될 거야. 해주시고. 자, 10번 문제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완전히 틀렸지, 지금. 5번 같은 경우 운동량 보존하기 위해 B와 D의 궤도와 E는 D의 궤도와 요 거리는, 궤도는 어떻게 된다고? 아니야, 늘어난다라고 분명히 여기서 정리가 되면은 바로 맞출 수 있는 내용. 혹시 헷갈렸던 건 없나 여기서? 지구 달의 인력과 지구 달의 원운동에 의한 원심력으로 A가 나타납니다. 요 볼록하게 나타나는 이유 얘기했었고, B의 주기가 D의 주기보다 빨라, 달의 자전 주기가 D의 주기보다 빨라서 달의 공전 주기보다 빨라서 요 직선에서 벗어날 수도 있다. 그리고 진행 방향으로 앞선 A를 요 부분을 달의 인력이 또 반대해서 또 잡아주니까 얘가 돌다 보면 또 반대 부분이 또 만나는 경우 있잖아. 그래서 다시 끌어당긴다라는 내용. 그리고 지구의 인력이 달에 작용하여 C의 속도는 또 느려질 수 있다. 달이 더 크게 영향을 받는다라는 얘기를 했었죠. 자, 11번 봅시다. 이제 여기서 뭐 여러 가지 추론이 있어야 되는데 1번부터 적절한 거 찾는 거예요. 그럼 아닌 이유 다 찾아봐야 되겠지. 인력의 크기는 지구달의 거리에 비례하여 커지는군. 지구달의 거리에 비해서 커지니? 거리가 늘어나면 얘는 작아져야 되지. 그치? 아까 우리가 요 부분 이렇게 거리에 가까워서 영향이 있었어 라는 요 부분이 추론적인 근거가 되겠죠. 답은 틀렸고. 자전 속도가 느려지면 1년의 날수가 늘어나니? 1년의 날수가 늘어나는 건 1년의 날수는 줄어들어야 되겠지. 봐봐, 이것도. 자, 3번. 지구와 멀어지면 지구 달개의 운동량은 줄여질까? 아니지, 유지돼야지. 뭘로 그러면 유지가 돼? 공전궤도의 운동량으로 보존돼야 되죠. 자, 달의 인력이 지구에 미치는 힘은 모든 부분에 일정하게 작용되니? 아니야, 올록볼록 했잖아. 반대 부분은 또 약하다며. 5번이네. 5번. 자, 지구 표면이 부풀어오른 것은 달의 인력보다 지구 달의 원운동에 의한 원심력이 크기 때문이고, 이거는 왜? 응? 어디 부분 나와 있더라?
있는 흰색이 원심력.
맞아. 요 부분. 여기 부분 보면은 또 얘가 조금 더 크지. 이런 부분에 대한 해석까지도 보고 원심력이 더 크기 때문이다라는 내용까지도 찾아주시면은 자료가 제시되면 항상 자료를 봐야 되는데 내가 아까 요 크기까지 얘기를 못했구나. 빨리 보느라고. 요 부분의 길이와 요 부분의 길이를 또 비교하면 누가 더 크다라는 자료가 해석이 됐어야 되는 거예요. 답은 5번. 이거 몇 번으로 갔니? 11번 틀리신 분들. 혹시 몇 번으로 했어? 어? 1번? 그건 1번 다시 봤는데 전혀 아닌 이유는 이해됐지? 그러니까 왜 틀렸는지를 한번 고민을 하셔야 돼요. 아까 비례 반비례 관계를 정리 안 하고 넘어가면은 그냥 틀리기 마련이다 라는 거. 오케이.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